저출생이 현실화되면서 주변에서 아이들 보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
이런 가운데 고양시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주민들의 기부로 국공립 어린이집을 개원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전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삼월부터 고양 장항지구 첫 입주를 시작한 천오백 세대 규모 아파트 단지. 최근 단지 내 두 번째 국공립 어린이집인 고양시립 달빛 어린이집이 삼백 평 규모로 개원했습니다. 정원은 백삼십 명인데 영유아반 대기자가 이백팔십 명이 넘습니다. 신혼부부 대상으로 공급된 단지 특성상 이천이십이 년 이후 태어난 어린아이가 많기 때문입니다.
영, 일, 이 세반까지가 가장 많습니다. 아이들이 워낙 많으니까 대기를 신청하셔도 입소가 어려운 아이들도 많았거든요. 그래서 입소 이제 대기 신청하는 기간에 그 입소 상담 전화가 가장 많았습니다.
당초 민간 어린이집으로 계획됐지만 주민 노력과 고양시 협조로 국공립 시설로 변경돼 입주 시기에 맞춰 문을 열었습니다. 시립 어린이집을 원한 입주민들은 어린이집 설치비 이억 이천만 원 가운데 기자재 비용 오천만 원을 기부하며 의지를 보였습니다.
민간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우선 개원 자체가 좀 더 늦어질 수 있다라는 답변, 언제 솔직히 확실하게 된다라는 답변도 없었기 때문에 국공립 어린이집이기 때문에 그래도 빠르게 이렇게 칠월 달에 추진을 할 수가 있었던 부분이 있고요.
고양시는 아이들이 많지만 아직 주변 인프라가 부족한 장항지구 특성과 주민들의 요청을 검토해 시립 어린이집 전환을 결정했습니다.
입주민들의 요청에 따라서 보육 수요를 재조사했더니 일 차 조사보다는 보육 수요가 아이들이 많이 예, 증가한 상황이었고, 또 현장에 나와봤을 때 인근의 다른 어린이집을 이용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판단을 하여서.
주민 기부로 국공립 어린이집을 만든 민관협력 첫 사례가 나온 고양시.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모범 예시로 삼아 시립 어린이집을 늘려나갈 방침입니다. 고양시립 달빛 어린이집 개원으로 고양시 국공립 어린이집은 백다섯 곳이 됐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.